목걸이 한 번만 해줘요. <laughs> 목걸이 한 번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우리 마고 메달 땄어요.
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 올림픽 컨셉 고양이 인식표 겸 올림픽 메달 레진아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용할 몰드들은 바로 반지 몰드입니다. 일반 원형 펜던트 모양도 좋겠지만 이왕 만드는 거 미니 쉐이커 형식으로 만들어보고 싶었어요. 금은동 색감은 마침 딱 맞는 색들의 금박 플레이크를 사용해서 표현해주겠습니다. 이 가락지 몰드는 크기가 큼직해서 작은 쉐이커 몰드로 사용하기 좋아요. 물점도 UV 레진을 천천히 한 방울씩 흘려서 넣어줍니다. 다 채우지 않고 한 4분의 3 정도만 채워줄게요. 그 다음에 금박 플레이크를 안쪽에 꽉꽉 채워서 넣어줍니다. 괜히 빈 공간이 생기지는 않는지 아랫부분을 잠깐잠깐 확인하면서 아낌없이 꽉꽉 넣어주세요. 동메달은 작은 미니 사이즈 반지 몰드에 로즈 골드 호일을 넣어서 제작해주겠습니다. 경화가 완료되면 탈형해주겠습니다. 짠! 금메달은 잘 안 보이지만 옆부분에 각이 많이 들어가서 더욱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이 호일들로 색을 낸 게 멋진 것 같아요. 아, 동메달은 얇은데 호일이 꽉 차서 그런지 레진이 제대로 굳지 않았어요. 다른 메달들도 호일이 너무 꽉 차 있다 보니까 이렇게 정상적으로 고정이 안 된 부분들이 있어서 다시 한번 몰드에 물점도 레진을 반 정도 채운 다음에 반지를 다시 끼워 넣어서 경화시켜주세요. 꼼꼼히 잘 경화되도록 몰드를 뒤집어서 또 경화시켜주세요. 그럼 이렇게 완전 깔끔하게 금은동 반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옆면을 사포나 네일 파일을 사용해서 평평하게 갈아주고 반지의 두께가 얇기 때문에 미리 핀바이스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UV 레진을 묻힌 구핀을 메달 안쪽에 넣어줍니다. 동메달은 너무 틀이 얇아서 구핀의 나사 끝이 보이기 때문에 대신 작은 고리 몰드를 사용해서 투명한 고리를 만들어주겠습니다. 동메달에 UV 레진으로 서로 이어서 붙여주겠습니다. 뒤편 먼저 OHP 필름으로 막고 doming 작업까지 완료해주세요.
원래는 소리나는 쉐이커로 만들려고 했는데 고양이한테 소리가 나는 인식표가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방울도 굉장히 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리가 나지 않는 워터 쉐이커로 제작해주기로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 메달 크기가 커서 평소에 계속 메고 있을 인식표로는 조금 무거워서 부적절할 것 같아요. 실제 사용하실 분은 조금 작은 크기로 작업해주세요.
Then I come alive in the night to realize I'm in the middle of the time of my life. I never sold pack for the stack, never lied on the rap. Got a bag from the way that I write it. Queen looking Tyson, through that ass survive, doing 80 to the house. Then I hit it to the sky change. Haters on a tirade, talking to they crip in the face. Be still, let that hate stuff fade. We all want the same, we all want a meal in the safe. I wanna live like I'm trying to reach enlightenment. Trail spill from
메달 인식표에 우리 고양이 이름인 모모와 망고를 적어주었습니다. 진짜 인식표로 사용한다면 뒷부분에는 전화번호를 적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금메달은 모모, 은메달은 망고, 그리고 동메달은 제가 팔찌로 쓰려고 마니라고 적었습니다. 순위는 우리 집 서열 순위입니다. 자, 이제 메달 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냥 리본에 걸을까 하다가 이왕 만드는 거 진짜 인식표처럼 쓰고 싶어서 뜨개실을 질렀어요. 누볼라라는 통통한 면 소재의 가벼운 뜨개실입니다. 저는 선물 공방님의 유튜브 영상을 참고로 제작했습니다. 이걸 파라코드줄 닦기라고 하더라고요. 완전 초보인 저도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쉬웠습니다. 올림픽 메달을 보니까 안쪽 리본은 빨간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파란색 반, 빨간색 반 해서 서로 엮어서 길게 한 줄로 제작해 주었습니다. 맨 마지막에 길이 조절을 할 수 있는 매듭도 살짝 묶어서 마무리해 주었어요.
어머, 목걸이 한 번만 해줘요. <laughs> 목걸이 한 번만 해줘요. <laughs> 와! 메달이야. 영광의 메달. 당신에게 목걸이를 수여합니다. 수여합니다.
귀여워. 금메달을 딴 소감이 어떠신가요? 망고, 오구 그랬어. 오구, 오구, 오구 그랬어. <laughs> 뭐하는 자세야? 망고야, 메달 받자, 메달. 좋은 거야, 은메달. 좋은 거예요.
아이고 귀여워. 메달 땄어요. 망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우리 망고 메달 땄어요. 아이고 귀여워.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반려동물 인식표 겸 고양이 메달 쉐이커를 제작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남은 올림픽도 다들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경기 끝난 선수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진짜 진짜 멋있었어요. 아직 경기가 남아있는 선수분들에겐 큰 행운과 응원을 보냅니다. 파이팅! 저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